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흑돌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백은 4개밖에 없습니다, 돌이. 근데 이 바둑돌이 많다고 다가 아닌 게, 일단 백이 가지고 있는 뭔가 궁도는 크고요. 흑은 이 백돌 하나만 딱 잡고 있죠. 그래서 이 수상전 자체가 지금 백이 엄청나게 유리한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흑에게는 특별한, 아주 특별한 이런 묘수가 필요한데요. 이게 많은 분들이 이제 착각하기 쉬운 이러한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흑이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요, 백이 틀어 막아서 이거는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잘 둬야 되는데, 뭔가 그럴듯해 보이는 수는 바로 이렇게 찝는 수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따내면 밀고 들어와서 메우더라도 흑 7로 두면은 비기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장 사람들이 이제 많이 생각하는 이런 건데, 그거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거는 안 되거든요. 이거는 백이 여기가 자충이라서 반대로 백이 잡힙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요것도 안 되고 요것도 안 되고요. 그럼 이쪽으로밖에 이제 단수 칠 수 있는 게 없는데, 이것도 빠지면은 백이 단수 치면 뒤에서 이게 단수 치고 따내면 먹여쳐서 비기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깨우는 수가 정말 묘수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하지만 여기에서 생각지도 못한 백의 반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단수 치고요. 흑이 빠질 때 이 다음에 한 수가 중요한데, 바로 이렇게 틀어 막는 이 수가 있습니다. 백이 틀어 막게 되면은 여기가 자충이 돼서요, 흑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두면 단수치고 빠지면 틀어 막아서 흑돌들이 잡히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가 뭔가 정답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잘 둬야 돼요, 정말. 그래서 첫 번째 수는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렇다고 뭐 이런 식으로 치중하는 건 안 되거든요. 왜냐면 백이 바로 수를 줄이면은 이거는 흑이 그냥 수부적으로 잡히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1로 위쪽으로 붙이는 수가 아주 좋은 수예요. 자, 계속해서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는데, 그럼 흑이 밀고 들어가고요. 막으면 아래쪽으로 빠집니다. 또 따내면 이렇게 둬서 비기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백이 위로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이때 3으로 이렇게 두는 건 안 돼요. 단수 쳐서 안 되고요. 또 이렇게 두는 것도 백이 뒤에서 단수 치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는 흑이 헤딩하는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은 단수 치고요. 따내면 먹여쳐서 비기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옆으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문제 정말 멋진 문제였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